네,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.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고, 뭐 댓글 또한 귀찮더라도 이 감사하다라는 짧은 인사 정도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래야 이렇게 더 좋은 정보도 이 매일같이 챙겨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최근에 아직까지도 이 주식 유튜버들 중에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유튜버들이 있다고 하는데 정보를 돈 주고 사는 것은 진짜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 그만큼 간절하고 배움이 필요한 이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어제도 많은 분들께서 이 답변을 드렸지만 차라리 이쪽 제 개인 번호로 종목 관련 질문이던 그 어떠한 질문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이 답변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 굳이 금전적인 지불은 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바로 삼성전자를 보게 되시면은 금일은 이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오만 삼천구백 원에 이 마감을 보였고, 어, 말씀드렸듯이 다시 한번 이 오만 이천 원 부근 바닥을 한번 이 더 찍을 가능성이 높아 단기적인 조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. 어, 증시를 보시면 코스피가 영 점 삼일 퍼센트, 코스닥이 일 점 삼구 퍼센트로 이 약보합을 보였고, 어, 미증시로는 빅테크주들이 이 대체로 약세를 보인 반면에 에너지, 금융, 인프라 종목들은 이 상승을 보이면서 나스닥은 하락했고 다우는 이 상승하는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어, 이슈로는 최근 이 헤지펀드들이 공매도를 좀 늘렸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변동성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고, 어제 우리 증시에서 이 외인들이 대규모 매도가 나오면서 하루 만에 연간 매수했던 이 절반 물량을 털어내는 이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. 어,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냐 이 지속적이냐는 이번 주에 이 꼭 참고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, 어, 삼성전자는 다행히도 이 수급을 보셨을 때 외인의 지속적인 순매도가 나와주고 있음에도 이 개인을 포함한 연기금, 기타 법인에서 하락 강도를 이 상쇄하는 수준의 순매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. 어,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전혀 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고, 어, 차트를 보시면은 오만 원 초반대에서 이 지속적인 횡보를 보여 뚜렷한 방향성이 보이지는 않고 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소폭 증가하는 게 보이면서 어, 장기 이평선인 이 육십일선을 돌파 시도하는 모습은 긍정적으로 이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단기적으로는 외인의 이 수급이 돌아올 때까지 횡보를 이어나가면서 백이십일선이 내려와 삼각수렴 자리를 만든 이후에 이 어떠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어, 확실한 건 앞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연기금과 기타 법인의 이 순매수가 지금 거의 백사십만 주가량 쌓인 것은 이 단순히 주가 방어를 위한 매수라고 해석이 되고 주주 가치 제고 목적이냐 이 아니면 자사주 신탁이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. 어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타 법인이라는 이 주체는 일반적으로 특정 목적을 가진 법인이나 신탁 계정을 포함한 광범위한 이 범주이기 때문에 어, 삼성전자와 직접적인 이 관계가 있는 계열사나 협력사 아닌 경우 이 신탁 계정을 통해 매수하는 경우가 많고, 저는 자사주 신탁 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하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에 맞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혹시나 본업에 있어 이 대응이 힘들거나 빠른 정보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 속보 제공부터 이 전문가의 심층 분석 및 맞춤형 포트폴리오 상담과 긴급 대응 전략까지 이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.
어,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이 문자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다음 이 소통방 입장 승인을 넣어주셔도 되시고, 어, 더 쉽게 이 보내시는 방법은 시청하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실 텐데, 첫 번째 링크를 이 눌러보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전화번호와 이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어, 여러분들께서는 문의 내용 옆에 이렇게 신청이라고만 남겨주신 다음 전송 버튼만 이 눌러주시면 되시고, 어, 두 번째 링크까지 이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 요청해 주시면 저 김프로가 이 오 분 이내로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누른 이후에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클릭, 이 문의 내용 신청이라고 이 보내주신 이후 두 번째 링크까지 클릭해서 정보방 입장 신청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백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한 번은 들어와서 지켜보시면 열에 열 분은 이 만족하고 있으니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어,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지금까지 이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특별한 이 새해 선물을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, 어, 지금처럼 끊임없이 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 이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어 소개해드리자면, 지금 보시는 단타방은 이 정보방과는 별개로 저 김프로의 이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방인데요. 어, 그달의 테마주를 포함한 이 추천주가 장전에 한두 종목씩 나가고 있고, 원래는 기존 분들이랑만 이 벌써 이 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다가 어, 이제는 구독자분들께도 이 종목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내어드리면 어떨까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지금 경험해 보셨던 이 다른 곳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어, 대부분 전문가는 이 단기적인 시장 흐름을 분석하여 빠르게 매수 매도하는 이 스윙 트레이딩 전략을 사용하겠지만, 단기적인 예측에 의존하는 스윙 트레이딩 전략은 예측이 빗나갈 경우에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질 우려가 있는데요. 어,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본업이 있고 이 빠르게 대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 때문에 이 리스크가 크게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저는 시장의 변동성이 이 가장 큰 시간대에만 집중하면서 효율적으로 이 투자하는 독자적인 분석 기법을 활용하고 있고요. 오늘 추천주를 이 보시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지금 보시면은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이 추천이 나갔고 에이치엘 만도 종목으로 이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를 잡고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이거를 보고도 이 못 따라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당일 급등하는 종목이나 이미 시장에 이 주목을 받은 종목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면, 저는 시장 주도 섹터 내에서 이 아직 주목받지 못했지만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발굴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. 또한 단순히 낙폭이 큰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 충분한 이 하락 이후 기술적인 반등이 예상되는 종목 또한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 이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, 어, 특정 종목에 이 과도하게 집중하지 않고 정확한 리스크 관리를 도움드리고 있는 게 핵심이고요. 오늘 오전 중에 이 추천드린 에이치엘 만도를 이 추천드린 이유로는 연이어 로봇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만큼 이 여러 증권사에서 에이치엘 만도에 대해 견조한 이 수주에 기반한 성장 모멘텀을 보여줄 것이라며 목표가를 높였고, 이 특히나 금일 장초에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시작한 점은 앞전에 증시에도 이 말씀을 드렸었지만 최근 열의 아홉 종목은 이 외인 순매도에 집중을 하고 있어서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 판단을 했습니다. 어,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 요인들이 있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단기 매매는 재료와 차트, 이 수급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종목으로 저 김프로가 찾아서 선정을 해드릴 거고, 어, 혹시나 유료라고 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 단타방까지 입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입장하시는 방법도 동일한데요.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이 문의 내용만 신청이 아니라 단타라고 구분하기 쉽게 남겨주시면은 단타방 링크와 함께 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, 다른 방법으로는 영상 하단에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실 거고요. 첫 번째 링크만 눌러서 이 보여드린 세팅되어 있는 문구에 문의 내용만 이 신청이 아니라 단타라고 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추가로 두 번째 링크는 저희 텔레그램 방, 이 정보방 링크니까요. 편하게 입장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영상 보다가 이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추가로 나는 소통방 없이 뭐 혼자 이런 종목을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혼자서도 쉽게 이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을 찾고 매매하는 매매 방법을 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단타의 조건은 이제 파동이 있는 이 종목으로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, 그럼 지표를 하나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어, 지금 일목균형표라고 검색해서 추가해 보시면은 기준선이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색선으로 이 나와 있고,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캔들이 이 기준선을 벗어나려고 하면은 기준선이 이 캔들을 당기게 되어 있고, 또 아래로 이 벗어나려고 하면은 위로 이 당기는 게 보이실 건데, 어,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다 된 거고요. 기준선을 중심으로 이 위아래 박스권을 확인해 보고 있다가 세력이 개입되기 시작했을 때 이 기준선이 당기지 못하고 캔들이 더 강해지는 모습을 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캔들이 강해지니까 기준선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는 이 상황이 나오면 그때가 매수할 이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어, 단타는 정확하게 이 딱 다섯 개만 이 캔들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, 어, 보통 이런 경우는 단타가 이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 안 뚫려서 리스크 또한 이 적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금일 나간 단타 종목으로 이 확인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이 캔들만 봤을 때 전날 기준선이 이 당기지 못하고 캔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것이 보이실까요? 어, 이럴 때가 바로 매수 타이밍으로 어, 장초에만 진입하신다면 삼 일 이내 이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, 어, 다만 주의하실 거는 변동성이 가장 큰 이 장초에만 집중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로 이 그대로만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. 어, 이런 종목을 못 찾겠다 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저도 삼 년 동안 이 종목을 찾아다녔지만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이 고생 안 하시게 이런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만 이 골라주는 종목 검색기를 제가 일월까지 이 선착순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, 어, 정말 비싼 돈 들여서 이 만든 검색기고 이 년 동안 정말 유용하게 사용을 했으니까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문자 알아보기 쉽게 이 검색기라고 이 검색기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. 혹시나 이해가 잘 안 돼서 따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한 번호로 이 설명이라고 이 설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해하기 쉽게 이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받아가신 열에 열 분 이 만족하시니까 나도 일확천금은 아니어도 이 천천히 한번 적으면 오 퍼센트에서 많으면 이십 퍼센트 정도 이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좀 이 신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, 어, 오늘 영상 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